안녕하세요, 락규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번 낙찰받았던 충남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에 있는 근린상가 경매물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 층 전면부에 있는 상가였고요. 이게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그런 상가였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일 층에 있었고 뒤에는 창고가 잘 되어 있죠. 그리고 아파트 단지 앞에 있었고 주변에 상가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기 아파트 단지 앞에 있는 그런 곳이었고, 여기가 시골에 비해서 생각보다 상가가 많이 밀집돼 있던 그런 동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도 적당하고 일 층 상가라는 이런 매력을 가지고 저도 입찰을 했었고 낙찰을 받았었는데 아쉽게도 불허가 판정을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불허가 판정을 받은 건 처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게 뭐냐면 불허가 판정 받은 다음에 해야 될 일, 그리고 실제로 이 작은 상가를 낙찰받고 나서 대출을 알아봤거든요. 어, 댓글로 많은 분들께서 대출이 얼마나 나오느냐 거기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보시면 근저당권에 보면 삼천만 원, 이천만 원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금액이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다고 볼 수 있지만 저는 이게 어, 매각 불허가가 날 거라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게 금액이 크기 때문에 그래도 이거를 다 갚기는 좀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에는 일부 변제를 하면서 매각 불허가가 났어요. 사실 저는 이거를 낙찰받고 나서도 한 번 정도를 더 갔었고 실제로 여기 아래다가 제가 메모를 남겨놨습니다. 연락을 취하려고 노력을 했었고요. 이미 내용 증명도 보냈던 상태였는데 이렇게 매각 불허가를 받으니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제가 생각보다 대출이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었기 때문에 제 자본이 많이 들어가는 거에 대한 걱정도 사실 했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차라리 잘 된 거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보증금을 회수하고 이제 다시 제가 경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여건이 마련이 된 거죠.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제가 육천팔백에 낙찰을 받았잖아요. 보통 대출이 저는 팔십 퍼센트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고 실제로 그렇게 상담도 받았었는데 실제로 낙찰을 받고 나서는 많은 은행들이 특히 제가 메인으로 거래하는 메인 거래처도 정말 어, 취급을 안 하시더라고요. 일단 왜 취급 안 하냐, 일단 법인이라서 취급 안 할 수도 있는데 뭔가 서류가 많잖아요. 그리고 금액이 작아서 생각보다 대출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팔십 퍼센트가 안 나왔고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얘기하는 데가 있었고 제가 갔던 데는 제 메인 은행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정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가 이제 좀 심사를 받으려고 알아봤던 곳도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삼천사백구십만 원까지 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아, 대략 한 반 정도 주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감정가 기준으로 보면 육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한 반 정도 대출이 나오는 걸로 거의 협의를 보고 있었던 상태였어요. 그래서 어, 대출이 생각보다 진짜 많이 안 나오더라. 일억이 안 넘어가는 이런 상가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대출이 많이 나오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대출이 저처럼 이렇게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이렇게 일억 이하짜리 물건 같은 경우는 실제로 생각하는 것처럼 한 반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대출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서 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 매각 불허가 신청이 났잖아요. 그러면 해당 경매계 여기에서 전화가 왔었습니다. 저는 이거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준비했어요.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이제 환급 신청서와 그리고 준비물을 준비해서 이제 우편으로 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건 번호를 여기다가 적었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물건 번호도 적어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공이일 사구오삼 번 물건이니까 이걸 이렇게 적고요. 내용 있죠? 최고가 매수인인데 매각 불허가가 났으니 환급을 부탁드린다, 이런 내용을 적고요. 그리고 여기다 금액을 적고 저의 이름과 주민번호, 그리고 해당 날짜, 오늘 날짜, 신청인, 그리고 뭐 도장, 저는 이거를 스캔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거 갖다 붙였고요. 연락처, 그리고 해당 법원 이렇게 써가지고 하나 출력하시면 되고요. 이게 개인일 때와 법인일 때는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 통장 사본과 신분증 사본, 그리고 인감증명서, 환급 신청서, 지금 보고 계신 이거 환급 신청서 이것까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법인일 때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똑같죠. 통장 사본, 사업자 등록증, 법인 인감, 그리고 환급 신청서. 그래서 이렇게 작성해서 우편으로 해당 경매계에 보내시면 이제 접수가 되고 얼마 있다가 이제 환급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보냈거든요. 저는 보냈는데 이게 매각 불허가가 나니까 굉장히 아쉽기도 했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보다 대출이 많이 안 나와서 제가 육천팔백에 낙찰을 받았는데 실제로 삼천오백 정도? 그 정도도 안 돼요. 삼천사백, 삼천사백 정도가 나왔는데 결국에 낙찰가의 반값이죠. 그러면 나머지 삼천사백이 또 들어가야 되잖아요. 사실 저는 이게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잘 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에 있었던 일 층 근린상가에 대해서 낙찰을 받았지만 매각 불허가가 나고 나서 준비하는 과정, 그 준비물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이 환급 신청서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영상 아래에 보면은 링크 있거든요. 블로그를 통해서 업로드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어, 다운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소액상가는 대출이 반밖에 안 나온다. 두 번째, 환급 신청서를 통해서 매각 불허가가 났을 때는 이런 서류를 준비해서 우편으로 보내면 된다. 오늘은 이 두 가지 가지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려봤어요. 그러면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